자, 지금 오늘 원전주가요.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그 중에 우진엔텍도 꽤 좋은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장 중에는요. 지금 16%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조금 조정을 받고 4%대 그 상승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금요일이고요. 시간은 1시 1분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아마 주말에 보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진엔텍 저랑 같이 공부 차원에서 제가 종목 선택을 했고요. 저랑 어떤 뉴스가 있는지 재료 파악 먼저 해 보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차트의 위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어요. 세 번째로는요 그러면 대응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신규 매수는 또 어디서 해야 되는지 이 모든 거세 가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함께 하셔야 집중해 주셔야 여러분들 실수하거나 손실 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꼭 집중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큰 힘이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거 모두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많으시죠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오늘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총 200페이지 분량의 책인데요 전자책이고요 자 66만원이었는데 한시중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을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못 받으시니까 빨리 요거부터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이 뉴스 보고 한국 사람으로서 참 기분이 좋았습니다. 특징주에 이렇게 연달아서 막 떠요. 그렇죠? 지적 재산권 분쟁 중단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요 뉴스부터 한번 보죠. K 원자력 부활 와 24조 규모 체코 원전도 이제는 예 뭐. 걸릴 게 없어요. 왜냐, 웨스팅하우스랑 분쟁이 타결됐어요. 이거 뭐예요? 미국과 우리나라랑 어, 손을 잡아 버렸어요. 그냥 결혼해 버렸습니다. 결혼을. 어. 자, 한국과 미국이요 얼마 전에 원전 동맹을 맺었어요. 원전 동맹을 맺으니까 그동안 괴롭혔던 이 웨스팅하우스의 그 소송권이 아, 미국이 뒤에 있는데 뭐 지금 트럼프가 뒤에 있는데 이 소송을 계속 딴지를 걸 수가 있었을까요? 아, 아니죠. 해결해야죠. 그래서 2년 넘게 끌어온 지적 재산권 분쟁을 타결했다는 소식이 오늘 새벽에 들려왔습니다. 아침인가요? 아침에 새벽에. 예. 그래서 이 웨스팅하우스가 2022년 10월경에요. 자사 원천 기술이 적용이 됐다면 이제 그 딴지를 걸었죠. 예. 소송을 제기했고 한수원의 독자적 인 수출의 제도증을 걸어왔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해결이 됐어요. 와, 드디어 날개를 달아, 달았습니다. 자, 이 협상 내용이 아직은 그 공개는 되지 않았습니다. 공개되지 않았는데 양산은 향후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대요. 그래서 우진엔텍도 대표적인 원전주로 여러분들 알려져 있고 이렇게 꾸준히 어, 바닥권에서 지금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자, 일봉상에서요. 우진엔텍은 그렇게 오래된 기업은 아니에요. 오래된 기업은 아니고 바닥부터 표시를 보면 자, 요런 부분 매우 매우 중요했을 거예요. 요런 부분, 음, 요러, 요렇게 할까요? 요렇게 할까요? 자, 요렇게 하면은 음, 되겠네요. 자, 요 저가 부분을 여기서 반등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깨요. 여기서 깨는데. 이신 저가 부분은 사람들이 매우 매우 공포에 떠는 그런 예, 자리예요. 왜냐면요. 여기에 한번 지지해주고 두 번, 세 번, 네번 그리고 다섯 번 여기는 무조건 지지자리다 라고 들어온 사람도 있을 거고 이 모습 때문에 버틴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죠. 이런 데서 물려 많이 물려 계시니까. 그래서요. 여기 아래 부분에서 아주 특이한 점이 관찰이 돼요. 자, 여기, 여기 처음 깬 날이 12월 6일입니다. 12월 6일. 어, 여기 12월 6일 날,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좀더 확대를 해볼까요? 자, 요 캔들이 아래 꼬리를 달고 위로 지금 올라왔지만, 지켜줬지만, 이 날요, 엄청 공포에 떨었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투매가 나왔어요. 12월 6일 날. 자, 개인들이 15억 정도 물량을 부랴부랴 팔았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외국인이 14억 정도 개인 물량을 받았어요. 그리고 12월 9일, 10일 계속적으로 외국인이 삽니다. 여기서 패닉셀이 나왔습니다. 자, 왜 패닉셀이 나왔느냐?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대로 여기는 이 우진 엔텍의 신저가예요. 신저가. 신저가를 깨면 여기서는 이제 계속적으로 투매가 나와서 아, 이거는 도저히 못 버틴다. 이제 하방이구나. 아, 여기를 깼어? 이제 하방이다. 나는 도저히 못 버틴다. 손절 꼭 여기서 손절해요 개미들이. 예 여, 여기서 떨어졌을 때 조금 여기 떨어지면 여기서 손절해야 되는데 아 어, 괜찮아 버텨 여기 서 지지 구간이야 하면서 여기까지 끈질기게 버티다가요 여기를 깨면은 그제야 손절합니다. <laughs> 참 심리가 아이러니 해요. 그렇죠? 음. 그런데 이 캔들에서요, 바로 12월 6일 날, 여기 아래 꼬리, 이게 첫 번째 캔들입니다. 어, 종가는 물론 이 아래 위로 몸통이 올라왔지만, 이 아래 꼬리 부분에서 거래량도 많이 실리고, 여기서 공포. 예, 개미가 많이 던졌는데, 요 며칠 동안 아까 보니까 외국인이 샀어요. 그죠? 외국인이 샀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외국인 수급이 1월 12월 말부터 또 들어와요. 12월 30일부터 1월 6일까지. 요기, 요기 구간이겠죠? 요기 구간. 자, 요기 구간에서 들어옵니다. 12월 30일부터 1월까지. 그러면 외국인이 요기서 사고 또 여기서 산 거예요. 자, 외국인이 이렇게 쌍바닥 만들었네요. 여러분들이 공포에 떠는 그 구간에서 외국인이 쌍바닥을 만들었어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오르는 겁니다. 이 수급을, 이 수급이 외국인이 지켜주면서 오르는 거예요. 근데 또 최근에는 보면 외국인이 팔고 개인들이 사요. 예, 외국인이 팔고 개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 직전 고점이 있거든요. 이렇게. 이 예, 부분이죠. 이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부분을 깨면서 살짝 윗골이 이렇게 달리면서 여기서 못 지켜주고 이렇게 내려온 부분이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부분이 직전 고점이니까 23,500원 부분 저항대죠 저항대예요 저항대니까 여기서 오늘 슈팅 나왔다가 23,500원까지 지켜주지 못하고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종목 안 물리고 이 우상향을 어차피 이렇게 뚫고 갈 건데 이제 심리 게임이에요. 심리 싸움에서 지쳐서 나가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엇박자를 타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자, 우리 강의자를 펼쳐 보면 제가 이 어, 그 강한 종목에서 이격 나온다 그랬습니다. 이격. 색깔이 좀 바뀌죠. 그런 다음에 이 이격도 나온 종목이 강한데 15분 봉에서 이런, 이런 종목은 60선부터 주의해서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60선에서 이 종목이 반등이 이렇게 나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죠? 60선 반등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자, 그러면 여기서 60선 반등 한번 이뤄냈으니까 그 다음은 이제 180선에서 한번 노려보기로 해요. 그 가격이요. 대략적으로 19,000원입니다. 19,000원. 이 가격에 별표 해 놓으셨다가 여기서 어, 물을 타시든지 신규 매수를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저녁 늦게나 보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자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미리미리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지금 소통방에 많이들 모여 계시는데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소통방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느냐 자 제가 아침 8시 44분 부터 이렇게 어, 미국 간밤에 미국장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어 무슨 일이 있었는지 자 간밤에 cpi 관련해서 예, 호재 발표가 나왔죠 그리고, 간밤에 특징주 뭐 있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기술에 대비하는 교육 프로그램을 공개하고, 향후 1년간 뭡니까? 양자 연구가 가속화될 것으로, 어, 전망을 했죠. 이런 소식을 미리미리 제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미국주 중에서, 미국 관련, 그 양자 관련주, 양자 컴퓨터 관련주들이, 아, 간밤에 이렇게 급등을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 확인하시라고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마스 휴전 뉴스부터 그런 소식부터 그리고 미국 에너지 장관 지명자 어, 소형 원전, 원전 SMR 이런 아, 거 여러분들 확인하시라고 올려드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어, 우리 장에서 큰 영향을 미치겠죠. 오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요. 시, 1월 16일 어, 관심주, 세 종목 드렸습니다, 오늘. 산일전기 한빌레이저 레뷰 코퍼레이션. 자, 언제 드렸어요? 어, 오전 8시 59분. 장 시작하기 딱! 제가 오늘은 좀 늦게 드렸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고르고 고르고 고르다가 정말 신중을 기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드렸거든요. 자, 산일전기, 그 중에서, 어, 이제 요거, 얘는 조금 오늘 반등임이 없어요. 0.2%로 시작을 해서 마이너스, 그리고 1% 밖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한빈 레이저가 대박이죠. 한빈 레이저. 한빈 레이저가요, 어, 9%, 한 10%로 떴어요. 좀 공포스럽긴 한데, 높은 가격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가가 지금 18%까지 상승했습니다. 즉, 들어가셨으면 한8% 정도 수익 구간 나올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세 번째 드린 이 레뷰 코퍼레이션이 이게 또 대박이죠? 이 레뷰 코퍼레이션이요. 지금 틱톡, 그, 긴급하게 속보가 뜨면서, 어 미국에서 그 서비스가 종료되는 게 확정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시초가가 마이너스 4.6% 에서요, 약14% 까지 올라요. 아, 이거 대박입니다. 그래서 끝에서 마이너스권에서 시초가에 잡으셨으면 약18% 정도 엄청난 상승을 보이고 있겠어. 여러분들이 하루에 18% 예, 공짜 수익 낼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틱톡 미국에서 서비스 완전 중단. 뉴스 제가 공유해드렸죠? 9시 40분 정도에. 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레뷰 코퍼레이션 2차 목표가 도달입니다. 2차 목표가 도달했으니까 파셔야죠. 예, 파셔야죠. 레뷰 코퍼레이션. 자, 차트 이렇게 찍어서 실시간으로 올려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 못 하시는 분들도 대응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한빌레이저는 또 어떻습니까? 15%까지 이렇게 올라가는 그 장면, 그리고 대응 방법까지 자세하게 알려 드렸어요. 그래서 레뷰 코퍼레이션 같은 경우 이 위에서 모두 다 매도, 매도 할수 있었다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여기 수익에 주인공이 될수 있습니다. 제가 각종 뉴스부터 장 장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종목들 실시간으로 이렇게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또 공짜로 무료로 여러분들이 수익 공짜로 많이 팍팍 챙겨드리기 때문에 이 여기 소통방에 입장 안 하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댓글 열어 보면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런 링크 주소 타 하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는 소통방에서 여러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지금 가격도 좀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 들한테 소통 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 드리는데 슈팅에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것 같아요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각 챕터는 한20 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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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22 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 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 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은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예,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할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 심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아 어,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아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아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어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쳐박아 놓고 어 10년 동안 묵혀 둬도 괜찮은 돈과 아 어, 다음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몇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어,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어 되게 불같이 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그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쓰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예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르쳐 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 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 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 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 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 하지 않아요 조정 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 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재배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나가면 수익 쌓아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어, 한 종목이 느긋하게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하십니다. 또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 분들도 한 10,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어, 수익금을 쌓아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 대란, 최근에 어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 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예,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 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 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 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국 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요? 돌파 매매 만든들 아시죠? 어, 젊은 사람들 어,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싼고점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 돈못 벌도록. 변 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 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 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게 1강의 주제 1강의 주제인데 정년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 저도 여러분 들한테 가르쳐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지가 오를 때는요 조정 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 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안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런 게 이렇게 좀뉘우쳐야 됩니다. 자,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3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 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아 1강 외에도 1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마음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 업자들이, 예, 아, 활용합니다. 예, 아마 제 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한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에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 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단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어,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그러셔 어, 연락처 딴 전화번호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중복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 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어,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